봤어. 나 죽인 새끼 죽은 거야. 어, 다 개핀가 본데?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푸시해야 돼 이거. 어, 왜 안 맞아? 점프 샷 해봐. 수류탄. 아, 병신이야 저. 나이스. 파쿠르. 오케이. 사건 너. 오케이 오케이. 턴, 니 턴. 쏠 준비? 오케이. 질러! 어? 알 갈아도 되겠다. 와, 잘했다. 야, 근데 왜 이렇게 떡배 약하냐? 그니까. 이빠 새끼 안 오냐? 어떻게 생각해? 이거 180도 목을 뚫어버려야 돼. 야, 좌측에 있다. 좌측, 야, 좌측 위에도 한 팀 있거든? 쟤넨 저쪽 마을 떨어진 거야. 공관 세 팀. 하나 시작. 하나 시작. 아, 그래, 그게 참. 다시 돌아오지 어디 어디? 도와주러 갈게. 어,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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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가는 중. 버텨 제발 가는 중. 와 씨. 이맨 잠깐. 뛴다. 쏴 쏴. 쏴줘야 돼 쏴줘야 돼. 됐거. 이거 파밍할 거 없지? 파밍할 거 없지? 기다려봐. 천천히 가자 천천히. 나이스 나이스. 어디 기절이야? 집. 나 집에 푸시할게 니. 좀 이따 차 끌고 올 준비해. 차 탔다. 두 대네. 크게 돌라간다. 크게 돌라간다. 그래 오케이. 기절. 하는 중. 우리 원. 오케이 오케이. 어, 오케이 알아. 나무 뒤. 나무 뒤에 길리 있어. 나무 뒤에 길리. 우측 나무 맨 끝에. 아 씨. 기다려봐. 옆에서 보이거든? 나 이거 누울 수 있다. 오케이 나이스. 아, 햄 죽였어. 오케이. 글로 갈게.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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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 어. 건널 때 써야 되겠는데?
아, 양각이라 술 연막 까긴 했는데. 잠깐만. 아, 멈춤 쏘자. 네, 쏴, 쏴, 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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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. 한 대. 우측에 있는 애. 오, 존나 잘 맞추는데. 오케이. 개피, 개피. 아, 개피인데. 아, 이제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어? Nice, nice, nice. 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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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위치부터 해. 자기장 오거든.